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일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해 주신다는 사실이 정말 피부로 느껴지는 하루하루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여호수아가 그 최종 유종의 미를 거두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이 사실은 잊어서는 안 된다 하는 여호수아의 권면을 꼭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네, 이제 이스라엘이 정착하는 이야기 마지막 부분이 이어지고 있지요. 그 가운데서 여호수아가 언약 갱신을 하는 부분으로 끝나는데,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모압 평야로 가지고 와서 거기서 다시 갱신을 합니다. 언약을 다시 맺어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하는 거죠. 왜냐하면 처음에 언약을 맺었던 사람들이 다 광야에서 죽었으니까 그 후대 사람들이 다시 이 언약을 새롭게 해서 기억하게 할 필요가 있죠. 그 모압 평야에서 갱신된 언약의 대표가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또 후배에게 그 언약을 넘겨야 되는 거죠. 어디서 넘기느냐? 바로 세겜이라는 곳에서 넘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형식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 언약을 넘길 때와 비슷해요. 물론 분량은 매우 작습니다. 모세의 말년에 기록된 것이 신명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신명기의 형태와 매우 비슷합니다. 언약을 갱신하기 전에 과거의 일을 먼저 떠올리거든요. 신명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 보시면 과거의 내용을 쭉 훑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도 여호수아가 이 세겜에서 언약을 갱신하기 전에 과거의 역사를 되새기는 내용이 쭉 나와요. 본문 보시면요. 여호수아가 이제 세겜의 모든 지파를 모읍니다. 세겜이라는 지역입니다. 이 세겜이 어디냐 하면요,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있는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팔 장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정복한 이후에 어딜 가느냐 하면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전체를 다 모은 다음에 그 사람들의 절반은 그리심산, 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세우고, 그리고 그 말씀을 쭉 낭독한 이야기가 나와요. 세겜의 위치를 사진으로 찍어 놓은 것이 있는데요. 이렇답니다. 저도 가보지 않은 곳이긴 한데, 여기가 그리심산, 여기가 에발산인데 요 사이 골짜기 부분이 바로 세겜인 거죠. 여하튼 이렇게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사이에 그 말씀을 선포했던 그 자리죠. 그 자리에서 새롭게 언약을 갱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겜이라는 곳이 말입니다. 단순히 여호수아가 그 말씀을 낭독한 곳일 뿐만 아니라 아브람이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얻기도 전에 부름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 정착한 곳이 바로 세겜이에요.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거든요. 아브람이 그곳에 처음으로 정착한 곳이 세겜이고, 또 야곱이 그 외삼촌 집에서부터 돌아와서 에서를 만난 다음에 에서와 헤어지고 정착한 곳이 또한 세겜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해가지고 막 사건이 일어나죠. 그래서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이었던 시므온과 레위가 속여가지고 너희가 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식으로 속여가지고 결국은 그 사람들을 도륙하죠. 그런 학살 사건이 일어난 곳도 또한 세겜입니다. 그거는 창세기 삼십삼 장에 나와요. 여하튼 창세기 십이 장과 삼십삼 장에서 이 세겜이라는 지역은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지명입니다. 그뿐만 아니고 학자들 사이에서 조금 논쟁이 있긴 합니다만은 예수님께서 왜 사마리아 여인 만나는 그 수가성 있잖아요. 수가성이 바로 세겜이다라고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거죠. 역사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조상들의 땅이에요. 조상들이 살았던 땅. 그곳에서 말씀이 선포됐던 땅이죠. 그리고 이렇게 산이 둘 딱 서 있지 않습니까? 둘은 뭐죠? 증인. 이 두 산이 증인인 거예요. 두 산을 딱 증인으로 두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지금 언약을 맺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새롭게 언약을 갱신하는 장소로서 성막이 있는 실로보다는 이 세겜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여호수아는 과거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옛적에 너희 조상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 그 조상들의 이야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세겜이야말로 이런 말씀을 전하기에 적절한 땅이었다는 생각은 들어요. 이렇게 세겜에 와서 이스라엘이 이런 말씀을 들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조상들에게 약속된 땅을 차지했다라는 의식을 가져야 했던 것입니다.
자기네들이 힘이 있어서 싸워가지고 그 땅을 차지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전부터 약속하셨던 땅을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수백 년 전부터 조상들을 통해서 이 땅을 준비하셨다. 그러고 그 후대들에게 이 땅을 주셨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가진 강한 힘으로 우리가 사람이 많으니까 이 가나안 땅을 뺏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이 여기서 강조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까지 시작하는 겁니다. 이 역사를 반추하면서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본문 보시면 이제 모세와 아론으로 넘어갑니다. 아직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선 모세와 아론의 얼굴을 보았던 사람들이 남아 있었을 거예요. 스무 살 이전에 뭐 십 대 때 모세의 얼굴과 아론의 얼굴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제 노인이 되어서 거기 서 있었겠죠. 하지만 그 가운데 태어난 수많은 후배들은 모세와 아론 역시 옛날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리고 그들을 인도하여 내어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바다가 어디죠? 홍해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홍해에서 홍해까지 쫓아옴으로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다. 그렇죠? 홍해를 가르시고 너희들을 이끌어내고 흑암을 그 사이에 두어서 가르고 결국은 그들을 홍해에 수장시켜버렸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 눈이 보았으며, 그 노인들 중에서는 그것을 직접 본 사람들이 아직 살아 있었겠죠. 그리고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출애굽을 할 때 스무 살이 되지 않았던 어린 사람들이 지금 노인이 되어서 그것을 증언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리고 아마도 옆에 갈렙이 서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들이 이 증언하고 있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지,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셨어. 그 엄청난 일을 하셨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을 뿐 아니라 모세와 아론을 사용하셔서 바다를 가르시고 그 가운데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어. 그것을 기억하게 되는 거죠. 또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자꾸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예요. 내가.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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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었다 되어 있죠. 그리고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내가 애굽에서 행할 일을 너희 눈이 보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내가 내가 하는 것이 반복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잖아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 모든 일을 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것밖에 없죠. 그리고 그것을 본 것밖에는 사실은 이스라엘이 한 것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된 자리에서 독립해서 나오고 그리고 광야를 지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살아남고 결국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여 안식을 얻고 여기서 번영하게 되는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지 결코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렇게 세겜에 모으고 아브라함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히 창세기부터 시작하는 율법. 율법이 뭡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율법이에요. 그 율법을 떠올리게 하기 위함이죠. 여호수아는 일 장부터 시작해서 무조건 말씀 붙들어라, 말씀 따라라. 그게 여호수아의 모든 거니까요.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평범한 메시지고 진부해 보이기까지 하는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이건 절대로 가볍게 여길 수 있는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 삶을 가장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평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다 아는 얘기인 것 같지만 실천하지 않는, 실제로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다 상식이라고 여기고 있지만 그 상식을 실천하지 않는 진리죠. 그리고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 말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발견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서 있기까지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끌어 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나 하나만 생각해요. 내 인생의 과거만 떠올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예수님께 이르기까지 그 하나님께서 일일이 역사를 이끌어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 이후로 교회가 이 온 땅에 퍼져나가는 그 역사 가운데, 그리고 특별히 우리 한국인들은 이 한반도에 복음이 전파되고 그들 가운데서 순교를 불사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그 수많은 신앙의 선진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나 하나 딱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죠. 거대한 역사의 흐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그 거대한 흐름 중 한 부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리석은 자들은요, 그 거대한 흐름 중에 내가 한 명이라는 인식을 하지 못하고 나 하나만 바라보면서 살아요. 자기가 뭐 대단한 줄 알아요. 그러면서 막 교만해가지고 자기가 대단한 것을 이룬 줄로 생각하고 자기 손에 붙잡고 있는 것이 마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냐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허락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거요, 우리 신앙의 후배들이 쓸 수 있도록 놔두고 떠나야 돼요. 여호수아도 그런 거 아닙니까? 여호수아에게 그 땅이 주어졌지만 결국 여호수아도 그 조상들이 가는 길을 가야 되었어요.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을 온전히 깨닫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거대한 구원의 역사 가운데 일부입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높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온 땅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뻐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러면서 나와 함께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형제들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내가 마치 내 인생 하나만 바라보면서 교만하는 그 어리석은 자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온 땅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는 그중 한 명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인정하게 하옵소서. 함께 걸어가는 성도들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온 땅을 구원하시고 그 주님의 섭리가 온 땅 가운데 가득하다는 사실을 온전히 믿고 인정하게 하옵소서. 내 인생만 바라보고 내 앞에 놓여진 것에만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 땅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 면면이 흐르는 하나님의 그 거대한 흐름 가운데 내가 아주 작은 일부를 차지하고 있음을 고백하며 겸손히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섭리 안에서 세워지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축복하며 그들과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복받고 내가 평탄하고 내가 형통하는 그것을 추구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할 때에 오히려 내가 더 큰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온전히 깨닫는 참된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원하옵기는 새롭게 이 땅에 리더십이 세워졌습니다. 주님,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기도하옵기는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 주님의 진리에 부합하는 정치를 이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무릎 꿇게 하시고 섬기는 리더십이 되게 하시며 그를 중심으로 함께 이 땅을 다스리기 위해서 모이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땅이 온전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지혜 주시고 힘 주시고 감사의 제목들이 넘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우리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